고린도전서 팔 장 한 목소리를 합독하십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네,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에게 우상의 제물에 관한 것을 물어봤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답을 달았습니다.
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논하기 전에 바울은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다 지식은 있어요. 그런데 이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물론 어, 우리 속담에도 벼가 격언에 벼가 무, 무거우면 고개를 숙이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말들이 있는데 지식이 있다고 다 자동적으로 교만하게 되는 건 아니지요. 오히려 지식이 없는 사람도 교만하게 되고, 여기서 바울의 말하는 의도는 그 지식만 가지고 얘기를 한다면은, 어, 지식만 어, 가지고 주장한다면은 그는 이 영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 레터라고 합니다. 예, 이 성경 그대로 문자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율법적으로 본다면은 모든 사람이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행위 때문에 돌을 맞아야 되는데 돌을 다 맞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네, 우리 눈도 뽑아내야 되고 팔도 다 잘라내야 되고, 네, 이 지식대로 하면은 그래요. 문자적으로 간다고 그러면은, 어, 그런데 이 사랑은 덕을 세우고 살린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그 간음 행위를 하다가 잡힌 여인을 다른 사람들은 다 돌을 들고 이제 그녀를 치려고 했더니 예수님은 그 땅에다가 글을 적으면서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지라고 했을 때 나이 많은 사람부터 젊은 사람까지 돌을 내려놓고 이제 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자기도 네, 간음죄는 안 지었지만은 다른 죄들을 져서 그 자기네들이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돌로 치려고 하는 그 지식에 의해서 자신도 돌에 맞아야 되기 때문에, 네, 양심의 그 가책을 받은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 지식이 다른 사람을 해하는 지식이 되지 않고 이 지식이 은혜로 더불어 남을 살리고 자기, 자기 스스로도 덕을 세우는 그런 지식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 절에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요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예. 그 얼마나 많은 우상의 제물을 시장에다가 갖다 이제 팝니다. 그, 그 제, 고기를 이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사서 이제 먹는 겁니다. 근데 예수를 믿기 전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특히 우리 그 사람들도 예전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 도살장에 가서 이렇게 그 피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마셨습니다. 그 선지 이렇게 들어가는 해장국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예전에는 그 선지 들어간 해장국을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예수님을 이제 영접하고 그 피를 먹지 말라는 그 말씀에 이제 그 선지가 이렇게 딱 마음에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물론 잘 익혀서 먹는 거지만, 어, 그 꺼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 예전에 그 고기를 레어 아주 그냥 생거 같이 이렇게, 어, 먹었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미디움으로 이제 뭐 익혀서 좀 먹는, 어, 방법으로 이제 하는데, 예, 우리가 그, 그, 그런데 사실상 그렇게 어떻게 먹던 이게 우상에게 드렸던 것이, 것인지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네, 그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The scripture talks about how Corinthian, uh, Christians were eating the food, uh, meat offered to idols. They were asking Paul if they should eat the meat that was offered to the idol. And Paul said, there is only one God. There is no other God. So he doesn't recognize other gods. So if people offer the meat to these other idols, Paul doesn't care. He said there's no idol. So whatever is offered to idol is no idol. So it didn't really bother Paul eating the food that is offered to the idol. 그래서 제물, 우상의 제물, 그 고기를 먹는 것은 바울에게는 아무런 꺼리낌이 없었습니다. 왜? 바울에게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고 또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었다. 그런데 바울이 덕을 세우기 위해서 안 먹는다는 겁니다. 왜 안 먹느냐? 믿음이 약한 자의, 자가 이것을 먹을 때, 네, 그 양심의 그 꺼리낌을 받는다는 것이죠. 또 Paul choose not to eat the meat because of a brother whose faith is still forming or weak. 그러니까 제가, 제가 예를 들어서 저는 뭐 돼지고기를 먹든 소고기를 먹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 뭐 여러 가지 술을 많이 마시던 안 마시던, 어, 취하지 않고 그러면은 뭐 성경에도 술 취하지 말라고 그랬지 술을 마-, 아예 마시지 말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The scripture says that, that we shouldn't, we shouldn't be drunk with wine, but be moderate. 적당하게 먹고 마시라는 거죠. 그런데 목회자가 그런 것을 즐기고 거기에 먹는다면은 믿음이 약한 형제가 어 목사도 저것을 먹는데 마시는데 나도 그러면 마실 수 있겠다고 이렇게 하다가 그 마음에 어, 꺼리낌이 시작되면은 아주 그 괴로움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So weaker brother who sees me get drunk or love wine and drinks a lot, then the weaker brother tend to think, oh, Pastor Ma is drinking wine, so why not? 아, 안 마시던, 안 마시던 자도 목회자가 영적인 사람이 마시는 걸 보고 어 나도 마실 수 있겠다 하고 마시다가 이제 양심의 꺼리낌을 받으면은 거기서 그가 실족한다는 것이죠. The weaker brother tend to uh, lose their faith when, when their consciences convict them of wrongdoing. 이 양심의 꺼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The conscience void of offense is very, very important. 이게 아마 더 깊이 하나님께 나가는데 제일 강하게 막는 것 요소 중에 하나가 이 양심의 꺼리낌입니다. The one thing, one of the major things that prevents us from going further in God is having this weak conscience, the conscience full of offense. 왜 그러냐면은 참 은혜를 많이 이렇게 받다가 막 이제 자기도 기도하고 남을 위해서 이렇게 막 기도하고 그러는데 무슨 마음이 딱 드냐면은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기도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네가 이렇게 이런 거를 원하느냐 이거죠. 추구하느냐. So as you're really growing in Christ, as you really push into the into the presence of God and you begin to serve other people, serve God, and as you do that, your conscience would say, who do you think you are?
What makes you pray for other people or do this and do that? 그래서 그 양심의 가책 때문에 이, 이 양심에 이렇게 꺼리낌이 생기면서 그냥 좌절하게 됩니다. When that happens, you tend to become like, that's right, I'm not worthy. I'm not good enough. I'm a sinner myself. So I cannot pray for other people. I cannot do this. I cannot do that. So you tend to pull back instead of going forward. 그 이 선한 양심이 그래서 무척 중요합니다. That's why having a good conscience, it is so very important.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세요? Don't you have an experience like that? You really want to grow, grow, uh, press into the presence of God, but then you're being stopped. 이렇게 하나님께 더 가려고 그러는데 내 양심이 나를 이렇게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내 스스로가 하는 겁니다. I am doing it to myself. But what we have to understand is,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죽은 행실에서 이 깨끗이 않은 이 양심이 보혈로 씻김을 받았다는 거예요. That our conscience, evil conscience, is cleansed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아멘. 내 이 나를 막는 이 내 안에 있는 이 양심, 이 꺼리끼는 양심, 이것이 보혈의 피로서 씻김을 받았다는 거예요. Our evil conscience is cleared, cleansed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이, 이 양심은요, 이, 이 양심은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The conscience is not to be forgiven. It has to be cleansed. 깨끗이 씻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That's the difference. Forgiveness versus cleansing. 죄 사함을 받는 것과 이 씻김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의 이 양심의 씻김은요, 바로 보혈로 씻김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Our conscience, evil conscience, is only cleansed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하나님께 더 깊이 가는데 그 양심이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네가 뭔데? 막 이런 게 들어오면은 여러분의 여러분의 주장은 뭡니까? 보혈로 내 양심이 깨끗이 씻겨졌다는 거예요. Your claim as you press into the presence of God, as you press into the growth of God in Christ, the conscience would say, how dare you? Who do you think you are? That's the when you say, hey, look, it's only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my evil conscience is cleansed. 그래서 그 꺼리낌이 없는 삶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We must live the life that is void of evil conscience. 그 선한 양심을 위해서 바울이 내가 이런 것들을 형제들을 위해서 안 한다는 거예요. For, for clear conscience, Paul is willing to not eat the meat offered to idol. 왜? 다른 형제가 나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실족할까 봐. It is to, to help myself and other people, young Christians, from committing, con- com- committing for people to commit condemnation. This is, how can Pastor Ma do this and do that? Or, or if he can do it, I can do it. That it is a wrong uh, thinking. And so 우리가 이, 이 선한 양심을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거를 굉장히 여러분 정말 모든 것 여러 가지 중에서도 가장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Having clear conscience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that we must keep. Try to uh, void of you know, offense. 그래서 이 양심의 가책이 되지 않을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많은 절제를 하는 것이죠. We have a self-control, a temperance to keep me from committing this action that defiles my conscience. 혹시 그러면 내가 어, 형제를 이렇게 어, 이렇게 실족하게 하는 행동을 했다든지 내가 상처를 주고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clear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What if I have, you know, I, I'm washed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My conscience is cleansed. But what do I, what if I defile afterward my conscience by doing wrong things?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바로 confess를 하라는 거예요. Then you confess right away. 바로 주님께 아, 잘못했습니다. Father, I'm sorry. You confess. 그리고 이제 다시 새로 출발하는 거예요. And then re, renew everything and then we walk in that truth. 그래서 어, 이 원수 마귀가 또 우리를 조롱하거나 찝쩍거리지 못하도록 항상 어, 내 마음에 그 선한 양심이 있는지 늘 돌아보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 예수님의 그 보혈을 의지하고 그 원수 마귀가 찝쩍거릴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대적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That I pray that and encourage you that when you are bombarded by the enemy of you having unclean or defiled conscience, know that the blood of Jesus Christ cleansed it. And so how do you daily cleanse your conscience? By asking God for forgiveness right away. Don't wait for a long time. If you have committed any action that would hurt other people, then confess it to God right away. Make it clear. So you, you want to keep that clear conscience in your life. Let us pray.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 늘 선한 양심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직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 정말 깨끗한 양심을 회복하였사온데 주님 이 양심이 다시 더러워지고 주님 또 상처받지 않도록 주님 늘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돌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